제목 우공이산 이야기. 글쓴이 늘감사. 옛날 옛적 끈기 마을에 우공이라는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우공의 집 앞에는 꿈꾸는 산과 희망하는 산이라 불리는 두 개의 큰 산이 있었지요. 이 산들은 마을 사람들이 바깥 세상과 만나는 것을 막고 있었어요. 우공은 어느 날 결심했어요. 우리 마을이 더 많은 기회를 갖고 모두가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 산들을 옮기겠다. 우공의 가족과 몇몇 마을 사람들은 그의 결심을 듣고 함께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은 그의 계획을 비웃으며 불가능하다고 말했어요. 우공과 그의 가족은 매일 산을 파고 돌을 옮겼습니다. 그들의 노력은 매우 느리고 힘들었지만 우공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어요. 산이 아무리 커도 우리의 의지와 노력 앞에서는 작아질 것이다. 우리가 하지 않으면 누가 할까? 우공은 말했어요. 그들의 이야기가 전해지자 인근 마을 사람들도 도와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끈기와 결단력에 감동받은 바람의 신이 나타나 산을 가볍게 만들어 주었지요. 그리고 어느 날 기적처럼 꿈꾸는 산과 희망하는 산이 사라졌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는 넓은 길이 펼쳐졌고 끈기 마을 사람들은 드디어 바깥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답니다. 마음속에 되새기십시오. 시작하고 결코 멈추지 않는다면 우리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